응? 거기야?
이거 여덟.
이거 했죠? 이건 어딜까? 어딜까?
아니, 이렇게 더, 이거 이렇게 접어야지.
어. 어디, 어떻게 접어야 돼?
이렇게.
이렇게? 여기, 여기에 꽂아주는 거 맞아?
응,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여기다 꽂아주자. 옳지. 어이구, 어이구, 어이구. 자, 꽂아주자. 여기 짠. 꾹꾹꾹.
A, B, C, D, E, F, G, H, I, J, K, L, M, N, O, P, Y, T, W, S, Y, N, D.
둥둥둥 북이네, 북. 우와. 이거 무당벌레는 어디야?
No one, no one, A, B, C, Z, F, C.
응? 어이구? 무당벌레는 어디 있을까? 응? 우와, 무당벌레 여긴가 보다.
아,
꽂아주자.
엄마.
끼워주세요.
엄마. 아, 나 영화.